만약에 저희가 아버지에 대해서 그렇게 울부짖음과 그런 원망의 소리만 저희가 했다고 하면 아마 돌아와서 아버지의 관계가 굉장히 힘들었을 건데, 거기에서는 그런 울부짖음 이후에 정말 내 안에 원래 갖고 있었던 개구쟁이스러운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됐던 거예요. 친척분들이 저를 어린 시절에 막 너가 5살, 6살 때 동네를 휘젓고 다니는 개구쟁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저는 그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됐던 거예요. 저는 굉장히 조용하고 차분한 아이라고만 생각했는데, 그런데 제가 이제 그 내면아이 작업을 하면서 내 안에 막 노래하기 좋아하고 춤추기 좋아하고 장난치기 좋아하는 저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됐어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제 감정과 제 행동과 제 생각에 스스로 알아차리고 책임지는 모습들이 있었던 게 저는 참 좋았어요. 제가 제 내면 아이를 만나면서 제 스스로가 그냥 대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. 아, 너 지금 조금 피곤해? 아, 너 좀 쉬고 싶어? 어디 놀러 가고 싶어? 밥 먹고 싶어? 이런 것들을 그냥 제가 제 안에 아이가 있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대화하고, 뭐 밥 먹고 싶으면 같이 내가 밥 먹으러 가고, 쉬고 싶으면 잠깐 쉬고, 또 놀러 가고 싶으면 제가 놀러 가면서 다른 사람한테 탓했던 것들을, 탓하거나 의지했던 것들을 제 스스로 이렇게 책임 있게 소화하는 걸 보면서, 아, 이게 과거에 어떤 상처받았던 아이를 이렇게 만나는 거일 수 있지만, 그것과 더불어 내가 지금 여기에 살아가는 어떤 책임 있는 모습들을 이렇게 가져가는 데 있어서 저는 내면 아이 도움을 정말 많이 받은 것 같아요.